예전에는 한 대로 운송면허 됐었어요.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일반화물 허가권이라고 그런 거 가져가지고 한 대, 차 한 대랑 넘버 하나 붙여놓으면 운송면허가 이제 설립이 됐는데, 이제는 7월 1일자는 한 대 있는 사업자들은 두 대 이상으로 변경해라.
예. 예. 음.
네, 디젤트럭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네네.
그 예전에 사장님한테 그 주선을 샀었는데, 그 혹시 제가 주선 말고 운송을 좀 붙이고 싶은데,
네네. 운송면허요?
예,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운송면허가 요즘에는 시기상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실정이에요.
예.
안 나와서 지금 7월 1일자로 변경된 게 두 개 이상으로 바뀌었거든요.
아, 그 정도.
예전에는 한 대로 운송면허 됐었어요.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일반화물 허가권이라고 그런 거 가져가지고 한 대, 차 한 대랑 넘버 하나 붙여놓으면 운송면허가 이제 설립이 됐는데, 이제는 7월 1일자는 한 대 있는 사업자들은 두 대 이상으로 변경해라.
예. 예. 음,
근데 그 업체들이 뭐 지금 팔고 싶어도 못 파는 게 마지막에 붙인 넘버 기준으로 2년 안에 또 못 팔아요.
예. 아, 또 그게,
기준이, 예, 규정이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분들은 팔고 싶어도 못 팔고.
혹시 제가 주선을 하고 있고, 제 개인 사업자로 화물차가 한 대가 있어요.
네, 네. 그러면 운송면허 여러 개는 아닌데 운송면허 비슷한 종목은 넣을 수 있어요. 한 대로 해서 우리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개별 화물이나 개인 용달이나 그런 거 있죠. 그러니까 법인도 한 대, 한 대는 그런 것처럼 보유를 할 수가 있어요.
아, 그럼 한 대는 소유는 할 수 있는데, 그럼 이게 운송 면허가 있는 건 아니죠?
면허가 종류가 틀린 거죠. 쉽게 설명하면 추가하시는 이유가 하도 이제 계약 맺는 다른 업체가 이 종목을 가져와라서 있는 거 아닌가요?
이 운송 면허라는 게 이게 뭐 개별이 뭐 차가 있다고 해갖고 뭐 그 개별한테 나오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?
아니죠.
하고 하는 거예요, 이게?
신규 허가는 다 막혔으니까 기존에 있는 허가권을 사오는 거죠. 우리 이런 거죠. 사장님도 주선면허 샀지만 국제주선은 지금 서류만 넣으면 해주거든요.
음,
그건 신규 허가가 돼요. 근데 그거하고는 국내 물류랑 관계가 없으니까 주선면허를 돈 주고 사신 거잖아요.
그렇죠.
전기차 그 택배 넘버는 또 무료로 신규 허가가 돼요. 그런 종류는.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으니까 뭐 특수한 차들 스카이라든가 그런 차는 또 넘버를 무료로 주고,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지금 살 수 없으니까 그렇게 차가 있으면 거기다가 그냥 우리 개인이 사는 것처럼 하나를 사서 달아놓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음, 예. 음.
그럼 혹시 제가 갖고 있는 이 지금 화물차는 이게 지금 그 더센 3.5톤인데,
몇 톤 몇 년식이에요? 더센 4톤.
네.
달 수는 있죠. 근데 그 한 대로는 운송 면허는 안 되죠.
아,
개인 화물로 들어가요, 그거는.
알겠습니다. 우선 감사합니다. 알려주셔서.
예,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
<laughs> 예, 예, 감사합니다.
D D 디젤 트럭 중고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.